자, 어떤 부분, 예. 그래미 어워즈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갈까요, 우리 멤버들에게?
아, 네. 이번 답변도 네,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의미, 그래미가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스스로도 질문을 많이 했었죠. 저희끼리 얘기를 많이 나눴고, 어, 사실은 저한테, 저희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이천구 년에 그 티아이의, 티아이라는 래퍼의 Swagger Like Us라는 무대가 있어요. 그래서 흑백으로 처리돼서 그 거기 제이지랑 티아이랑 그 릴웨인이랑 또 한 명 더 있었는데 그, 아, 엠아이에이랑 이런 분들이 수트를 입고 올라와서 흑백으로 하는 그런 무대가 있었는데, 사실 그 무대를 저희가 연습생 때 정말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봤고 충격도 많이 받았고, 여기가 어떤 무대길래 저런 아티스트들이 다 올라와서 저렇게 멋있게 무대를 하는가에 대해서, 그래서 그때 이천구 년에 처음으로 그래미라는 걸 인지를 하고 찾아보고, 그리고 그 정말 그 그래미를 둘러싸고 있었던 그런 수많은 사건들과 그런 얘기들을 보면서, 아, 왜 이렇게 특히 뭐 당연히 미국의 시상식이니까 그렇지만 미국 아티스트들이 또 혹은 전 세계 팝 아티스트들이 왜 이렇게 그래미를 꿈꾸는가에 대해서 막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사실은 음악이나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한 서른 한 초반 되면은 귀가 다친다고 많이 표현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돌아보니까 제가 아직 다친 나이는 아니지만 저희가 연습생 때 혹은 우리가 중학생, 고등학생 때 치열하게 들었던 그 당시의 무, 노, 노래들이나 무대들이 저에게 가장 깊은 인상을 남긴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정말 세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무대가 그 그래미 무대였는데, 그때 그래서 저희도 막연하게나마 아, 그래미는 정말 최고의 시상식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 가지게 된 것 같고, 그리고 뭐 여러 어떤 그 수상에 대해서 가지는 뭐 음악사적이나 혹은 업, 비즈니스로서의 의미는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혹은 저보다도 더 기자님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한테는 저희가 연습생 때 무엇들을 준비하고 꿈꾸는 그 어떤 성장기에 저희한테 가장 큰 발자국을 남긴 무대였고, 어 이제 그래미 때마다 그 영상들을 찾아보면서 어 그때 이제 유튜브가 그때는 이렇게 부밍되지 않았을 텐데 그때 막 그래, 막 유튜브로 찾아보면서 막 했던 기억들이 남아요. 그래서 저희도 막연하게 어 지금 이렇게 꿈꾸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 분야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냥 너무나도 뭐 이거는 욕심일 수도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 저의 야망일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는 이제 팀이다 보니까 사실 그룹 관련된 상을 받으면 너무나도 좋겠다라는 그런 꿈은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 목표로 뭔가 그 생각으로 그리고 그 중점으로 저희는 항상 어, 팀을 어, 유지를 해왔고 사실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을 받는다고 하면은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네.